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이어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24일 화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역대하 19장 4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는 자로 정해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4절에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과 연합군을 형성해 아람 전투에서 평안히 돌아오자 선견자 예후는 아합을 도운 일로 경고합니다. 정신을 차린 여호사밧은 백성들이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하고 개혁을 단행합니다. 여호사밧 왕이 은근슬쩍 아합을 도왔지만 회개하여 백성들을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고 공의로운 재판관들을 세워 나라의 개혁을 단행한 것처럼 나도 초심으로 돌아가 좋은 지도자가 되기를 간구하는 내 영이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